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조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바로 34,800km대 주행한 2020년형 캐딜락 XT5 3.6 프리미엄 럭셔리 AWD 모델인데요. 그럼 이 차량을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0년형 모델의 주행거리가 34,800km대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본닛 상태 상당히 좋죠. 그래서 가까이서 봐도 스톤 데미지가 크게 눈에 띄지는 않거든요. 살짝 은은한 펄감이 살아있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역시 운전석과 조수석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 그릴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이제 사이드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이드 쪽으로 쭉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의 앞 범퍼, 그리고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쭉 봤을 때 제가 측면에서 이렇게 봐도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사이드 미러 쪽도 한번 쭉 보면요. 아, 여기 살짝 긁힌 흔적은 있네요. 여기 살짝 왠지 주차를 하시다가 사이드 미러를 살짝 긁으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뒤에 글라스 썬팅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 범퍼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후미등 역시 우측과 좌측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네요. 이 캐딜락 XT5 이 모델의 이제 후미가 살짝 뾰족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캐딜락만의 아이덴티티가 보이는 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luggage 스크린이 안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짐을 실었을 때, 적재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다 더 조금은 안전하게 짐을 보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쭉 내려보고요. 자, 이번에는 조수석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외관 컨디션을 쭉 봤을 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쪽 사이드에도 살짝 정말 깨알 만하게 그래도 이런 건 잡아드려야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긁힌 흔적은 살짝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 이렇게 쭉 봤을 때요. 외관 컨디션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자, 살짝 뒤에 오픈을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도어의 폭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넓습니다. 그래서 안전함에 있어서는 조금 굉장히 보장된 차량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그럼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그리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후석에 앉아봤습니다. 후석에 앉았는데요. 일단 주행거리가 34,800km대로 그래도 상당히 짧았던 차량이에요. 하지만 보셨을 때 가죽의 컨디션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살짝의 사용 흔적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네요. 약간의 사용 흔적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armrest를 내렸을 때 컵 홀더가 두 개가 안쪽에 들어가 있다라는 점, 이 부분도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후석에서는요, 엄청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하지만 위쪽에 보시면요, 우리 썬루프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썬루프는 제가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운전석에 앉아봤는데요. 일단은 제 시트의 사이드 부분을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도어 트림 쪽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시동을 한번 켜봐야 되겠죠? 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을 이렇게 쭉 걸었는데요. 시트가 엄청 뒤로 가네요, 지금. 난 앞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네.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 2채널로 같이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차량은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짜잔. 와, 쭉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썬루프를 오픈을 하니까 개방감을 여러분들이 확연하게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에 과연 어떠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센터 쪽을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뒷좌석도 내가 이렇게 에어컨의 이제 온도 혹은 뭐 난방을 선택하든지 이렇게 온도를 내가 앞에서 운전석에서 자유자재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되게 좋은 점이 있네요. 보통은 뒷좌석은 뒷좌석에서 조절을 해야 되지 않나요? 자, 차선 이탈 보조장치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스티어링을 잡아주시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차간거리 조정 기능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보이나요? 카메라에서? 잘 안 잡히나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의 기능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우리 후방 카메라 들어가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저는 사실 후방 카메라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봤을 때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보이고요. 저희가 이쪽 운전석 쪽 측면은 도어를 오픈해 놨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까맣게 보이지만 문을 닫았을 경우에는요, 멀끔하게 깨끗하게 스크린 보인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다시 파킹 모드로 놓고 이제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캐딜락 XT5 3.6 프리미엄 럭셔리 AWD 차량을 보셨는데요. 주행거리가 34,800km 그리고 연식이 2020년형 모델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격이 너무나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더보기란 보시면 가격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010-3710-1671번으로 여러분들 문의 혹은 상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